남자 아빠들 다 깔아가듯이 전에는 출장 가고 또 회사에 와서 또 업무 복귀하고 하면서도 뭐 샘플 이런 거 들고 다니고 그런 거 잘 안 했는데, 지금은 코로나 이후로 한국 임직원들이 이제 많이 빠져버려서 내 가방에는 항상 샘플들이 이렇게 차고 직접 운반하게 됩니다. 아주 옛날에 많이 했던 일들인데 지금은 또 이러한 상황들 또 상황에 맞게끔 해야지 뭐. 저런 거 들고 다니는 거 끔찍했는데 그래도 이제 해야 되고 또 해야 되니까 또 할 수 있습니다. 또 한 달간의 인도 업무를 마치고 오늘 밤 비행기로 한국을 복귀 준비합니다. 자, 또 이번 인도 출장 약 이제 한 달간 기간을 마무리하고 오늘 또 가방에는 샘플이 가득 찹니다. 어. 오늘 가방에는 커피 샘플 제가 또 망고, 또 이러한 걸로 준비를 합니다. 음, 한국에 관련된 미팅 준비를 나는 타이트하게 해가고 있습니다. 내 오래된 가방이 또 수거를 해야 되겠네.